That was so exciting. Welcome everybody to our 2024 World Championships. We're so glad to have you here.
그래도 마카오부터 시작해서 뭐 베트남, 에티오피아 같은 친구들이
저 친구들이 나랑 경쟁해야 되는 친구들이구나.
실감이 안 났고요. 도착하니까 경기해야 할 생각에 진짜 국제 대회를 하는구나, 내가.
쟤네 나라는 어떤 디자인으로 좀 승부를 볼지도 궁금했고
후회가 남지 않도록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2024년 코리아교육그룹이 주관하고 STK가 후원하는 BMW ACP 월드챔피언십 선발전과 코리아 교육그룹과 YBM이 공동 주관하는 제1회 MOS 월드챔피언십 국가대표 선발 경진대회를 통해 ACP 부문 2명과 MOS 부문 3명이 대표로 발탁되어 오늘 발대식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해외에서 하는 대회인 만큼 제일 최우선은 안전하게 무사히 다녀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기세를 몰아서 미국 대회까지도 같이 열심히 제가 도와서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가 나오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나이 제한으로 이번 연도가 마지막이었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준비를 했었는데 이제 강사님이랑 같이 열심히 트레이닝해서 꼭 미국에서 한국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꼭 미국에서 이제 top 3 안에 1등을 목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사람들만 기회를 잡는다고 생각합니다. 기회는 주어졌으니까 한 달 동안 열심히 준비해서 1등을 목표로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다시 한번 열심히 도전해서 월드 챔피언십에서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엑셀 되게 재밌게 풀어왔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에 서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도 이번에 방학 동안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성적 거둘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받으신 소스 이용해서 오늘 저희 마지막 날 포스터 제작하는 거 같이 진행하도록 할게요.
초반에는 일러스트랑 포토샵 기초 기능 익히는 것을 배웠고 현재는 외국 포스터물 작업물을 보면서 텍스트 배치나 레이아웃 배치 같은 거 조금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강사님께서 주제를 주어주시면 기한 내에 디자인 작업하는 것을 수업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로 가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좀 떨리기도 하고 다른 나라 친구들과 경쟁을 해야 되는 거니까 너무 떨리네요.
오늘 드디어 마지막 수업이 됐습니다. 국내 대회 문제로 스킬 부분을 좀 보완을 하고 예제를 가지고 똑같이 따라해서 디자인 부분을 조금 강화하는 이런 식으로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파워포인트라고 하면은 이 수업을 진행하면서 단순히 정보를 압축한 것뿐만 아니라 이걸 보는 사람들이 어떠한 방식으로 정보를 이해하고 또 시각적인 효과를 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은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강사님들이랑 주변 친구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잘 보면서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는 대회에 나가서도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세계 내에서 더 대한민국을 좀 발휘할 수 있게끔 멋있는 모습들, 또 좋은 모습들, 좋은 성과들 기대하겠습니다. 뭐 아무쪼록 건강하게 잘 갔다 오시고요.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좋은 결과 기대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잠 좀 잤어요?
못 잤습니다. 아예 못 잤어요.
아예 못 잤어요?
잠을 자려고 하는데 소리 때문에 깨고.
오늘 하루가 이제 시작인데.
오늘 하루가 시작이에요?
네. 잠 좀 잤어요? 못 잤어요? 아무튼 화이팅.
한 시간 자다가 <laughs> 못 잤습니다. 제 자리가 화장실 앞쪽이었는데 화장실 사람들이 몰려가지고 조금 시끄러워서 못 잤습니다.
오늘 이제 하루가 시작인데 잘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컨디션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열심히 한번 애너하임까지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한국에서 캘리포니아에 대해서 찾아봤을 때 한국과 좀 날씨가 비슷하다고 들어서 뭐 습도나 온도 이런 측면에서 좀 비슷하게 생각했는데 막상 또 공항에서 나오니까 구름도 한 점 없고 날씨 정말 좋고 안 습해서 정말 첫인상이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캘리포니아 처음 도착했을 때 일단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서 그것 때문에 진짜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그냥 보이는 표지판이나 버스 이런 것 때문에 미국인 것 같았지만 실감이 나진 않았어요.
처음 도착했을 때 컨디션이 아주 안 좋았죠. 밤낮이 바뀌어가지고 진짜 엄청 고생했어요. 오자마자 또 바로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진짜 쓰러질 것 같았습니다. 버텨야죠. 단체 생활인데.
What's your last name? The last name of the last name. What? T? K. K. Last name. K. K. Kang? This one? Perfect. Okay. Are you Microsoft or Adobe?
Adobe.
Adobe?
Yes.
만약에 이게 잘못된 거면 이 색깔을 해놓고 마스크 씌워갖고 그냥 마스크에서 차라리 아니면 좀 좀 지우든가.
여기에서 더 첨가해서 해도 될 것 같고, 그냥 일자로 넣는 거는 우리가 안 하기로 했으니까.
대회장 입구 쪽에는 각 나라 국기들이 있어서 웅장한 느낌이었고, 시험장은 생각보다 컸는데 컴퓨터마다 막 가림판이 있는 건 아니어서 생각보다는 오픈된 느낌으로 시험장이 되어 있구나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주변이 되게 디즈니 호텔답게 예쁘게 잘 꾸며져 있어서 그 설레는 감정 그대로 들어왔거든요. 여기 이렇게 나무가 미키마우스 모양으로 세세하게 좀 잘 꾸며져 있는 부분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안녕. <laughs> 저희 지금 점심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배고파 죽겠어요.
네.
음식이 또 맛이 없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네. 그쵸, 그쵸.
뭐 골랐어요?
네.
뭐 먹으려고요?
저 All American Burger 이거 먹을 것 같아요.
아메리칸 버거?
네.
이거 어떻게 먹어요? 와. 어때요? 만족스러운 비주얼이에요?
네, 맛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이제 뭐 할 예정입니까?
저희 뭐하죠?
<laughs>
저희 이제 행사합니다. 네.
사실 저는 외국인 친구를 만나고 싶어서 반가운 마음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선물도 준비해오고 빨리 파티하고 싶다.
세계 각국 다양한 친구들과 저희 나라만의 선물들을 이제 준비를 해서 선물 교환을 하면서 서로 하고 싶은 이야기, 뭐 물어보고 싶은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빨리 친해지려고 계획 중입니다, 지금.
영어는 잘 못하지만 최대한 외국인 분들한테 말도 걸고 이번 기회에 인스타그램 아이디도 교환하고 좀 그럴 생각입니다.
사실 제가 이제 한국에서 딱 올 때 조금 힘들었어요. 왜냐면 초코파이 60개를 이제 담아오고 그리고 믹스커피 많이 좋아한다고 해서 이제 들고 왔는데 최대한 많은 친구를 알아보려고 열심히 노력할 것 같습니다.
My name is Kelly. And you look so cute, and I want to. <laughs> Do you have Instagram? <laughs> Yes, thank you. Because I love K-pop culture and I learned a little bit. Yes.
처음에는 생각보다 많은 인원이랑 되게 파티 분위기로 되어 있어서 조금 기가 빨리긴 했는데 외국인 분들이 단체로 막 무리 지으면서 먼저 인사하러 오시고 생각보다 엄청 밝게 반가주셔서 영어를 못해도 같이 사진도 찍고 인스타그램 아이디도 교환하고 재밌었어요.
All of our Vietnamese friends, thank you for being here. But South Korea, can everyone say hello to our South Korean friends?
저희가 그 친구들에게 나눠줄 선물을 가져와서 그 친구들이랑 선물 교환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말도 트고 물어보고 싶은 것도 물어보면서 좀 빠르게 친해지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밤이라 막 조명도 있고 되게 분위기가 정말 좋았어요. 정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써놨길래 아, 이런 것도 조금 알아야 되나?
내려가야 되겠네.
전에 했던 작업.
고쳐야 되겠네.
글자, 여기 장식, 색감, 위에 공간.
여기서 바뀐 거를 이제 좀 보면서 더 조정하라는 뜻이죠.
왼쪽 선을 이렇게 얼룩덜룩하게 하면.
우리는 어쨌든 입상 3등 안에 <laughs> 들어도 일단은 처음에 성공이라. 3교시 감독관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
자기 잘했는데? 잘했는데? 며칠 사이에?
MOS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내일은 컨디션 준비입니다.
And the 2024 for the Adobe Certified Professional World Championship is